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현우쌤입니다. 자, 오늘 비에이치 주가 전망 살펴봐 드릴 텐데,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해당 주식 세력 매집을 파악하여 도움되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 흐름 차트 분석해드리고 이슈 간단하게 또 설명드린 후에, 자, 여러분들 수익 내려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세력 분석 말씀드리면서 영상 후반에 목표 및 흐름 산출, 자, 이거 어떻게 해서 여러분들 수익까지 연결될 수 있는지 설명드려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열심히 촬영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해주시는 거 기본 에티켓인 거 아시죠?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제가 이렇게 추세선을 좀 그어놨는데요. 자, 이렇게 하락하는 주가를 좀 상승 추세로 돌려놓고 다시 하락이 나왔죠. 자, 그렇지만 이제 저점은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상승, 하락, 상승. 자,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와주면서 저점을 높여주는 그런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제가 세력 신호라고 하는 황금 화살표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되는데요. 자, 이 추세선을 돌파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줄 때 세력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요. 자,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자, 목표가 단기 매도 타점까지 이렇게 공유를 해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죠. 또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자, 우리는 자, 단기적으로 접근하신다면 이렇게 하락 나올 때 진입하는 게 아니고, 자, 추세가 바뀌고 상승으로 갈 때 이렇게 진입을 해야죠. 자, 이런 자리에서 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돼서 타점 공유해 드리고, 또 계속해서 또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하락하는 주가가 자, 상승 추세로 돌려놓고 이 윗구간에서 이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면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렸어요. 자, 보시면 제가 처음 영상 올려드린 게 5월 8일입니다. 자, 이날부터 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자, 그 전부터 이제 매수 타점이 공유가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또 매수할 수 있도록 또 도움을 드렸어요. 자, 이런 자리에서 계속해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죠. 자, 그리고 나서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자, 매도 타점도 공유해드리면서 문자를 통해서 매도 타점 공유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께 매도 타점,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고, 자, 이런 식으로 또 하락할 때 또 이런 자리에서는 잡는 게 아니죠. 자, 그리고 나서 세력 신호가 또 포착이 됐기 때문에 자, 이런 자리에서 또 목표가 또 제시해 드렸는데, 최근 영상 보시면 6월 29일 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날이죠. 자, 6월 29일 이날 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세력 신호 포착이 되면 자, 그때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린다 말씀드렸고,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매수 타점 공유해 드렸습니다. 자, 이제 목표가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보시면, 자, 제가 11일 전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 올려드렸는데, 자, 2월 29일 날 보시면은 2차 목표가까지 또 말씀을 드렸어요. 1차 목표가 새롭게 또 말씀을 드렸는데, 26,850원입니다. 아직 돌파가 되지 않았죠? 자, 계속해서 좀 들고 가신다면 자, 27,000원까지 또 열려 있고요. 그 윗구간 여기 돌파가 되면 29,200원, 자, 2차 목표가 다시 돌파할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이 종목으로 수익 많이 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 이렇게 현저하게 줄었죠. 확인해 보시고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 들어오면서 자, 이런 전고점 돌파해 줘야 그 윗구간 2차 목표가까지 한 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까지는 한번 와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전 영상 보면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다중호재로 하반기 실적 기대와 매력도 상승. 자, 이 가격 모아가세요, 이렇게 말씀드렸고, 최소가, 목표가 최소 여기까지 갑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목표가 이 말씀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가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혹시라도 나도 이렇게 문자를 받아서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 연락처 세 글자 현우쌤 저장해 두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010-2686-0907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구독 확인하고 상승할 자리에서 정확하게 최신 업데이트된 정보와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영상 잠시 멈춰 주시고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종목 이슈 말씀을 드렸어요. 애플 호실적 소식에 등한다라는 말씀 드렸고 2분기 실적 기대감이 있다, 이런 내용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또 상승 흐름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보여줬죠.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이슈들 나올 때마다 이렇게 올려드렸는데요. 자, 최근 이슈가 좀 중요하겠죠. 자, 최근에 어떤 이슈가 나왔냐면, 자, 2분기 실적 기대치 크게 상회한다, 이런 이슈가 나와줬어요. 자, 그래서 2분기 깜짝 실적 전망, 자, 북미 고객사 스마트폰 판매 호조세가 있다, 이런 내용들 말씀드리고요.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저평가이기 때문에 이 종목 이제 적정 주가로 이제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세력 매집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은 내용 설명드렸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세력의 매집 현황 파악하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수익을 가늠할 수 있는 목표 주가와 손절 라인 등 많은 부분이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자, 보통 메이저 증권사 키움, 신한, NH, 삼성 등 한 5개에서 6개만 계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세히 보시면 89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다 체크해야 진정 제대로 된 세력 매집 현황이 파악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채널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부분을 무료로 다 계산해 드리는데, 자, 세력 매집 현황은 첫 번째 매집 비율입니다. 매집 비율이 높으면 수익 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매집 금액입니다. 자, 매집 금액 규모가 커지면 세력이 바라보는 목표 주가 또한 커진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매집 평단가입니다. 자, 세력들이 이 가격에서 최소한 손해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지지할 가격이고 추가 매수 타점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 동반된 시점부터 해서 세력 매집 현황, 자, 이걸 파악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지름길이 보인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제가 더 갈 거라고 보이는 이러한 종목들 실제적으로 상승하기 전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미리미리 매집비를 통해서 숫자로 목표가까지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제 영상 검색해 보시면 모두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요즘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미리 채널에 제가 박제를 해놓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더 최신 업데이트된 정보와 문자로 정확하게 말씀드려서 대응하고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이렇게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매집비를 말씀드리고 목표가까지 제시해 드릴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어떻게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지 이것을 알고 가셔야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데 도움되기 때문에, 자, 이것을 어떻게 활용해서 수익까지 연결될 수 있는지 이거 활용하는 방법 보고 가시죠. 자, 지금부터는 세력의 매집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 결국 수익 내려고 주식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이고 오히려 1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이라고 합니다. 자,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 게임이라는 겁니다. 주가가 가장 높았던 2021년보다 2022년, 2023년, 자, 실적이 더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훨씬 더 저렴하다는 거죠. 자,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아 보여도, 자, 이렇게 실적이 매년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경우 많이 보셨죠? 재무상 성장하는데 주가는 왜 안 가지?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자, 결국엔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자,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 흥정하느냐. 자, 수익 나고 싶다면 이 세력 매집비, 즉 돈 들어올 창구를 파악해야 되는 것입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이걸 아셔야 이 가격대 탈 안 하면 나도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할 수 있어야 하겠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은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 여의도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수량, 현재 주가를 통해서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자, 그리고 매집비가 200% 이상 300%까지 높아지는 상황에서 세력 매집 평단가 안 깨지면 제가 제시하는 목표가 달성합니다. 자, 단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최근에 급등한 대한전선 다들 아시죠? 제가 대한전선 언제 말씀드렸냐면 4월 8일입니다. 4월 8일 날 바로 이 시점이에요. 자, 이날입니다. 이날 4월 8일 날 영상 올려드렸고요. 여러분들께 문자까지 다 보내드렸죠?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 마냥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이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자, 대한전선 화면을 보시더라도 목표가 14,200원 이렇게 영상 업로드하고 제가 매수 문자 다 드렸죠? 그리고 여기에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자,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자, 보시면 감사합니다. 목표가 정확하고 매번 수익 낼 수 있어서 정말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자, 뒤에 매번 수익 감사합니다. 항상 수고 많으세요. 예, 감사드립니다. 자, 대한전선 영상 감사 감사 목표가 문자 주세요. 자, 이런 내용들 많이 있죠. 자, 신속한 문자 답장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주말에도 영상 올려주시고 감사해요. 문자 바로 답장 주시니 감동. 자, 이런 내용 많이 올라와 주고 있어요. 자, 매주 보고 있지만 잘 맞추셔서 구독하고 영상 챙겨봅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현우쌤 덕분에 수익 많이 나서 항상 기쁩니다. 자, 이런 문자들 여러분들께서 많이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주가 뜨기 전에 미리 박제를 해버리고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요. 자, 이렇게 수익 나는데 참여조차 하지 않는 것은 돈을 준다는데 발로 차버리는 것과 똑같은 경우고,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포기하는 경우와 똑같은 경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선택은 자유지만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무료로 받아보시는 건데 참여는 일단 해보셔야겠죠? 자, 이러한 정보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래 문자 이 더보기란에 제목 옆에 더보기 작게 있는데, 자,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오늘의 원픽 구독자 이벤트 폼이 나오고요. 여기에 연락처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인증번호 눌러주시면 문자를 통해 오게 됩니다. 자, 이용하고 싶은 서비스 한 가지 이상 선택해 주시고요. 중복 가능합니다. 약관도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자, 무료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등록하시면 제 문자 발송 리스트에 자동으로 목록이 올라와서 문자 발송 인원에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편리하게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사용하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인데 자, 네이버에 검색만 하셔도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를 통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직접 돈 내고 쓰는 문자 사이트인데, 자, 정현우 제 이름으로 자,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 내용 한번 보시면 오늘의 공약주 해서 이제 대한전선 매수가 시초가 또는 12,560원 이하 매수, 손절가 12,270원, 세력 평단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렇게 다 제시해 드렸고요. 자, 이 내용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내용을 보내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제목 보시면 제가 4월 26일 오늘의 공약주 해서 자, 4월 26일 8시 55분에 이렇게 발신번호 보시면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전체 전수수 100건, 성공 100건, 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21일 자, 이렇게 문자를 다시 보내드리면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죠. 자, 금일 목표가 21,000원, 자, 매집비 단기해서 자, 내용 보시면 제가 이렇게 해서 내용을 여러분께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목 보시면 5월 21일 대응 문자 이렇게 보내드렸죠. 자, 발송일 2024년 5월 21일 9시 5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발신번호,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전체 전송수 100건, 성공 100건, 자, 이렇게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렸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21,000원에서 매도하고 수익을 챙겨가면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실제 이렇게 4월 26일 날 문자를 보내드린 내용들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4월 29일 날 영상 올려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문자 내용 보내드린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5월 21일 날 자, 영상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대응 문자 드렸던 내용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5월 19일 날 자, 계속해서 제가 목표가 새롭게 말씀드렸죠. 18,900원. 자, 계속해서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21,000원까지 도달하는 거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것을 알고 있어도 참여조차 하지 않는 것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포기하는 경우와 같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참여는 일단 한번 해보셔야겠죠? 참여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자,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 제목 옆에 더보기가 있는데요. 자, 이 더보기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링크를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자, 이렇게 폼이 열립니다. 여기서 이거 작성하는데 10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나는 매수 매도 문자로 신호받고 싶다 하시면 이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일주일 안에 승부볼 대시세 종목 받기 이거 원하시면 이거 누르면 되시고요. 나는 실시간으로 모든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고 하면 자, 실시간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락처만 정확하게 기재해 주신 후에 인증번호 눌러주시면 자, 문자를 통해서 인증번호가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무료 신청하기 이 버튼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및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자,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 책정해서 줘요. 자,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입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자, 세력 매집 현황 다 개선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자, 우리가 서로 돈 들어갈 것도 없는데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자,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을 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300%에서 400% 넘는 그런 종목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 저도 혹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자, 금리 인상하면서 3년, 4년 동안 급락한 거 이제 상승 주기에 돌아선 게 많아요. 자, 여기 있는 종목들 최소 2배에서 10배 가고 있는 거 우리 채널에서 다 나온 종목들인데 요즘에 난리도 아니죠. 그래서 무료로 매일 아침 8시 55분에 300% 매집 비율 넘는 거 하루에 딱 한 종목 이렇게 세력 매집 확실한 종목 드리는데, 제가 문자 비용이 남아도는 것도 아니고, 자, 100분 한정해서 먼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영상으로 달성했다고 인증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영상 일시정지 후에 010-2686-0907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비 계산한 거 정말 이거 대박입니다. 채널을 개선한 이후로 2달 만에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자, 이 말은 전문가는 말보다 숫자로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진짜 신뢰를 할 만하다는 거죠.